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. 사단이요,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요, 14절에 여기 비밀이 있어요. 뭐냐면은 얘야, 맞은편 김집사에게 진주 목걸이를 갖다 주거라. 주님 왜요? 그 집사가 10년 전에 진주 목걸이를 잃어버렸느니라. 지금 가서 물어보거라. 10년 전 7월 21일 날 그 목걸이를 잊어버렸느니라. 그래서 가서 이게 물어본 거예요. 집사님, 주님이 저 10년 전에 7월 21일 날 진주 목걸이를 잃어버렸다는데 진짜요? 집사님, 그날이 제 생일이에요. 그날 저희 아버님이 그걸 선물해 줬는데 제가 그 공중 화장실에서 그걸 내려놓고 씻다가 그 화장실을 나왔는데 잃어버렸거든요. 그러니까 있잖아요. 내가 듣는 음성이 이게 주님인 줄 아는 거야. 자, 또 한 가지요. 얘야, 이번 주 토요일 날 나팔수 목사가 전도를 가느니라. 네가 이번 주에 6명이 전도를 가니까 빵과 우유를 준비해서 모두를 격려해라. <laughs> 아니, 전도 나가는 목사님과 전도팀들을 섬기라 그러는데 이게 여러분들 귀신 같아요? 귀신이라니까. 또 있잖아요. 얘야, 너는 십자가만 자랑하거라. 예, 주님, 십자가만 자랑하거라. 십자가를 얘기하고 전도팀들을 섬기라 그러니까 척척척 있잖아요. 착착 맞으니까 이게 주님 같죠? 또는 성령님 같죠? 이거 뭐라고 여러분들 뭐라고요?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. 그러니까 전도하라고 할 수도 있고요. 네가 미워하는 A 집사를 품고 사랑해라 할 수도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. 광명의 천사로. 그러니까 선한 천사, 하나님이 쓰는 천사인 것처럼 역사한다 이거예요. 또는 있잖아요. 말씀도 얘기해요. 말씀도. 응? 어떤 말씀 몇 장 몇 절을 보거라. 딱 피는 거예요. 네가 어저께 누구를 용서하지 않았느냐? 바로 이 말씀에 근거한 것이니라. 잘했느니라. 말씀을 들먹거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 같고 또는 성령님 같죠? 속지 마시라니까.